안녕하십니까, 콩매도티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한 주간 외국인 기관 수급 동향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보니까 저번 주죠, 사실은. 어, 오늘은 이번 주 시작하는 날이니까. 어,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팔고, 그 다음에 원전, 건설주 이런 종목을 샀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직까지는 시장이 본격적으로 음, 기존 주도주들이 계속 가는 어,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. 방산, 원전 뭐 이런 종목이 시장의 강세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고, 어, 이차전지, 반도체는 어, 약세를 보이고 있다. 이게 시장의 특징이라고 보면 되겠고요. 자, 이번 주부터는 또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시작했지만 이차전지가 조금 반등을 보이고 있고요. 어, 방산도로 강세지만 음, 기존에 부진했던 종목이 어, 기술적 반등이라고 해야 되는지 아니면 낙폭과대에 따른 반발 매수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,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다. 아, 그렇게 한번 살펴볼 수 있겠고요. 자, 외국인 기관 수급 동향 살펴보기 전에 어, 간단하게 오늘 시장 한번 살펴봐 드리면 어, 지수가 상당히 좋습니다. 오늘 삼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. 어, 미국이 저 유럽에 대한 그 관세 부과일을 또 연기했습니다. 칠월 달로. 그래서 이제 그게 시장에 지금 미 선물이 예, 사-, 이렇게 급등하고 있거든요. 주말 동안에 미국 증시는 빠졌어요, 대체적으로. 근데 이제 미 선물이 급등하다 보니까 우리 시장이 지금 선반영하고 있는 거예요. 선반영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뭐, 어, 조금 뭐 시장에서 좀 좋은 뉴스들이 좀 나온 하루예요. 뭐 코스피 삼천 얘기 나왔었고, 뭐 여러 가지. 그 다음에 이차전지, 어, 그 뭐야, 어, 생산, 그러니까 첨단 세액공제라고 그러죠. 그걸 뭐 크게 축소하지 않을 것 같다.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이차전지도 좀 반등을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. 외국인이 어, 매수를 하고 있다. 현물 천팔백억, 그 다음에 어, 선물 오천 계약. 이 얘기는 저 오장에도 이 정도 강세를 꾸준히 유지할 수 있겠다. 지금 강한 종목들을 어, 굳이 종가에 매매하는 게 낫지, 이런 거는 장중에 팔 필요 없는 거죠. 왜냐하면 어, 이런 추세로 가면 종가가 제일 어, 지수가 높을 수가 있어요. 자, 기관도 사고 있고 현물은, 물론 선물은 기관하고 외국인은 반대 포지션이니까 선물은 당연히 매도겠고요. 왜냐하면 선물을 둘 다 팔 수는 없거든요. 이렇게 둘 다. 자, 이렇게 간단히 지수 살펴봤고요. 자, 오늘 강세 종목은 뭐가 강세냐면, 음, 자, 오늘 강세 종목 봅시다.
코스피부터 보시면 이거 뭐 너무 작은 종목들이 많이 나오니까 신풍제약, 아, 또 이런, 그 다음에 한진칼, 뭐 이런 게 좀 더, 한화생명, 뭐 삼성생명, 뭐 이런 종목이 좀 신풍, 한진칼, 지분경제, 그 다음 보험주가 가네 오늘 이상하게. 그 다음에 이차전지, 현대건설, 아, 현대건설 뭐 연일, 삼성물산, 뭐 저 이런 종목이 가고요. 어, 현대제철도 이 정도 강세, 오 퍼센트 강세네요 보니까. 자, 오늘 특징은 뭔, 뭔가요? 음, 오늘 특징은 일단 신풍제약은 이건 뭐 코로나 이런 쪽이니까 빼고, 일단은 원전주하고 방산주가 좀 강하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코스닥 한번 살펴보고요. 음, 코스닥. 아, 브이원텍, 뭐 이것도 이차전지라고 봐도 되겠죠. 어, 그 다음에 필옵틱스, 뭐 비트맥스, 워낙 작은 종목이니까 한택, 대화제약, 와이씨캡. 자, 이차전지는 뭐 이렇게 뭐 그냥 반도체 관련주도 있고요. 음, 뭐 조선주 이런 관련주도 있고, 제약바이오도 있고, 뭐 다 대체로 상승이라 어느 특정 섹터만 상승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겠습니다. 자, 간단히 한번 살펴, 시황을 살펴봤고요. 자, 시장 뉴스 간단히 보시고, 어, 끝낼까요? 음, 어, 주요 뉴스 좀 보시고, 어, 오늘 메인, 저, 외국인 기관 수급 동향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뭐 현대 로템에 대해서 뭐 완전 호평이 나왔죠. 어, 오늘 뭐 아까 십몇 프로까지 상승인데 무조건 담어라 뭐 이런 리포트가 나왔고요. 에휴, 이건 뭐 디비증권 치고 상품권 깡하다가 걸렸다 뭐 이런 내용, 이건 뭐 지역적인 뉴스고요. 박현주의 미 거품론, 어, 미래에셋 전세계 주식 담는 이티에프 내놓, 내놓는다 이렇게 나오고요. 음, 박현주 씨가 한때는 시-, 주식시장에서 가장 영향력이 센 사람이었는데 요새는 좀 잊혀졌죠. 자, 삼성 바이오, 어, 분할 뉴스 나오고 좀 빠졌는데 오늘 다시 상승이다. 그래, 그 얘기가 나왔고요. 어, 트럼프 밈코인 이런 건 됐고, 어, 요거 이제 오늘 조선주에 좋은 뉴스 나왔죠. 음, 자, 중조선주 배제. 이게 이제 방위 산업하고 관련된 거예요. 어, 배까지 저, 중국한테 맡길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쪽을 배제시키면 남은 데는 한국밖에 없다. 그래서 다시 이제 조선주가, 어, 또 주목을 받았는데 너무 많이 올랐어요. 근데 일단은 뭐 좋기는 좋은데 너무 많이 올랐어요. 너무 많이 올랐어요. 아, 개미, 코스피 하락, 코스닥 상승에 베팅했다. 유럽 K 원전주. 이게, 자, 이 원전이 지금, 음, 미국이 지금 뭐 이천삼십일 년까지 열 개인가요? 뭐 이렇게 만든다고 그러고. 근데 트럼프, 트럼프 임기가 끝나요. 트럼프 임기는 삼 년밖에 안 남았어요. 이천이십팔 년이면 끝난다고. 더 하지도 못한, 못해요. 그러니까 자기 임기 후까지 약속을 했으니까 큰 의미는 없죠. 또 민주당 더, 정권이 들어서면, 어, 또 친환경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그렇게까지 믿을 수 없는데, 어쨌거나, 음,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네. 두산 에너빌리티, 비에이치아이 해가지고 뭐 사십 퍼센트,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올랐는데, 현대건설도 많이 올랐고요. 글쎄, 이게 이천삼십일 년까지 이어질지. 에, 왜냐하면 이어진다면 사실은 미국이 협력할 수 있는 건 한국밖에 없거든요. 어, 그래서 더 갈 가능성은 있는데, 요새 하도 정책 뉴스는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반만 믿으면 되겠다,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, 음, 어, 나머지는 뭐 반도체 유리기판 관련주 오늘 좀 하고, 구본전 엘엑스 해자 아들에게 증여, 트럼프 관세 협박에 등락한 비트코인. 비트코인이 사, 사상 최고가를 쳤죠. 어, 제가 제일 이해가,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. 어떻게 사람이 전기 신호에, 어, 그 한 비트를 일억 사천 주고 살까? 참 믿, 믿기지 않습니다. 사실은 전기 신호에 불과한 건데. 자, 미 배터리 보조금 생존. 요게 오늘 이차전지 핵심 뉴스예요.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요. 왜냐하면 이차전지가 이것 때문에 빠졌거든요. 이것 때문에 빠진 거는 한 삼십 퍼센트 빠졌는데 올라오긴 한 사 퍼센트 올랐어요. 지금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. 그럼 뭐냐? 늦게 반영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저는 이것 때문에 빠졌는데, 보조금 이것 때문에 어? 없앤다고 그래갖고. 근데 이천삼십일 년까지 생존한다고 그러면 그것 때문에 빼진 것만큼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오늘 뭐 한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올리거든요. 아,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, 어, 너무 안 올랐다. 악재로 뺄 때는 언제고 그 악재가 소멸했는데 올릴 때는 하나도 안 올린다. 이건 나중에 뒤늦게 반영될 수 있겠다. 그런 말씀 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외국인 수급 동향 살펴보고 마칠게요. 자, 주간. 아, 한 주간 외국인은 어떤 종목을 가장 많이 샀냐? 아, 효성중공업 이천팔백억, 그 다음 하이닉스. 그러니까 하이닉스가 두 번째 샀지만 효성중공업이 훨씬 많이 산 거예요. 엄청나게 많이 산 거예요. 왜냐하면 시가총액이 훨씬 낮잖아요. 자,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 이천억 샀고요. 야, 삼양식품을 또 천억이나 샀네요. 그렇게 주가가 센데도. 그 다음에 현대일렉트릭, 어, 전선 관련주, 그 다음에 방산, 오늘 급등했죠. 그 다음에 현대건설 원전, 두산 원전, 자, 방산, 이런 거 빼, 그 다음에 한국전력 원전. 그러니까 외국인이 산 거는 금융주 원전, 뭐 그 두 개로 볼 수밖에 없네요. 방산, 금융, 원전, 방산. 여전히 외국인은 주도주에서 주도주를 매수하고 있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이거 다 저번 주까지입니다. 이번 주는 이제 새로 시작했으니까 또 봐야 돼요. 바뀔 수가 있어요. 일단 저번 주까지 분위기는 그렇다. 자, 이번 주, 아, 이번 주는 아니죠. 이번 주는 오늘 시작했으니까. 자, 저번 주에 매도 상위는 여전히 삼성전자 일 등, 현대차 이 등, 주가가 못 갔죠. 에스케이 삼 등. 제일 많이 판 거예요. 한미 반도체. 그러니까 외국인은 반도체를 팔고 있다. 아, 그 다음에 이차전지 팔고 있다. 어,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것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기관을 봐야 되는데요. 그러니까 여전히 외국인은 주도주 매매를 하고 있다 보시면 돼요. 강한 종목을 파-, 사고 약한 종목을 팔고 있다. 근데 언제까지 이어질까? 그건 장담 못하지만 저는 이번 주부터 조-, 변화의 조짐이 좀 보일 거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기관은 한국전력. 의외네요. 신고가 돌파했죠. 오십이 조. 삼성물산, 삼성바이오로직스, 현대건설. 야, 현대건설 진짜 많이 사네요. 주가가 뭐 거의 육만 원 찍으려고 그래요. 하나금융지주, 한미반도체, 한화에어로스페이스, 케이비금융, 삼성생명. 아, 기관은 금융주를 많이 사네. 금융주로. 그 다음에 한국전력 같은 유틸리티, 바이오로직스. 기관은 특징은 없어요. 사도 소극적으로 사요. 금액이 얼마 안 되잖아. 돈도 없고. 야, 역시 기관은 시장을 주도할 수는 없어요. 그냥 저가 매수 정도 한다? 뭐 주도주도 좀 매수한다 이 정도예요. 자, 기관 매도. 이러니까 삼성전자 못 가는 거예요. 외국인하고 기관 둘이 일주일 동안 칠천억을 매도한 거예요. 자, 하이닉스는 외국인이 사주고 기관이 팔고, 그러니까 본전. 그러니까 기관 파는 거 보세요. 이차전지, 자동차. 외국인하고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약세 종목은 더 약세예요. 자동차. 그 다음에 LG화학, 뭐 엘앤에프 이런 종목을 많이 팔았잖아요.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의 매매 패턴은 똑같아요. 음, 조금 틀리긴 하지만 거의 비슷해요. 개인은 뭐다? 개인의 반대 플레이죠. 분명히 뭐 이차전지라든가 자동차를 샀겠죠, 개인은. 그리고 뭐 개, 개인은 따로 제가 집계를 안 해봤지만, 어, 반대로 뭐 원전주나 이런 걸 팔았겠죠. 방산 같은 거를. 아직까지는 개인들이 이, 불리한 포지션이지만, 자, 이번 주도 그렇게 갈까? 그거는 저 시장의 뉴스가 좀 바뀌었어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이차전지 생산 보조금 이거 없앤다고 했다 안 없앴잖아요. 그 다음에 중국의 배터리 자동차라든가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가 캐즘이 있다고 하지만 성장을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렇게 성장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이차전지가 언제까지 밀릴 것이냐. 악재는 그렇게 신속히 반영하고 호재는 반영하는 둥 마는 둥 하는데요. 오늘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어, 그 뉴스가 나왔잖아요. 그 미국 생산보조금 삭감 안 는다. 그 뉴스가 나왔으면 그동안 뺀 거 주요 이차전지 종목을 보시면요. 엄청나게 뺐잖아요. 한 삼십 퍼센트 뺐을 거래요. 일주일 동안에. 보시면 어, 몇 종목만 봅시다. 주요 종목. 그러면 자, 이거 일주일 동안 보시면 이 퍼센트, 이 퍼센트, 오 퍼센트, 오 퍼센트, 한 십 퍼센트 뺐잖아요. 일주일 동안에. 어? 십 퍼센트 빼고 올리는 건 겨우 한 삼 퍼센트 올리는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지금도 매수 유효하다. 다 마찬가지예요. 다 마찬가지. 뺀 거는 오, 육, 십 퍼센트 빼고 이 퍼센트 올렸어요. 자, 삼성 에스디아이도 볼까요? 뺀 거는 이 퍼센트, 사 퍼센트, 얘도 한 십 퍼센트, 팔 퍼센트 정도 빼고 올리는 건 이 퍼센트 올리고. 야, 얘는 오늘도 빼네. 얘는 뺀 것도 십 퍼센트, 십칠 퍼센트, 이십, 이십사, 이십 퍼센트 넘게 뺐는데 오늘도 빼네요. 아, 얘 문제 있는가 봐요. 자금 조달에. 너무 빼는데 얘는. 자, 에코프로비엠. 아, 얘도 뺄 때는 십오 퍼센트 빼고 이 퍼센트 올렸네. 아, 진짜. 음, 너무 심하게 빼고 좋은 뉴스에 안 올리네요. 그러니까. 어, 이게 의도가 뭔지는 모르겠지만, 어, 제가 볼 때는 언제까지 이렇게 갈 수는 없겠다. 그런 생각을, 어, 해봅니다. 자, 오늘 외국인 수급 동향 살펴봤는데 아직까지 기존 주도주 매매의 변화의 조짐은 없다. 아직까지는. 하지만 자, 이게 어느 순간 변합니다. 제가 볼 때는 이번 주부터 여러분의 시장을 잘 지켜볼 필요가 있다. 왜냐하면, 어, 뉴스가 조금 기존 뉴스하고 좀 틀린 게 나오기 시작했죠. 음, 이차전지 관련도 좀 그런 뉴스가 나왔고 관세도 마찬가지. 어, 그러면, 음, 조금 지난주에 강했던 종목, 외국인이 매수했던 종목, 이런 종목들은 이번 주에 자칫 잘못하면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으니까 매수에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다. 반면에 지난주에 좀 팔았던 종목을 이번 주에는 저가로 밑에서 좀 담아볼 필요가 있지 않겠냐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 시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